진격! 눈밭을 나서며 야! 두 달 만에 하는 디지몬 어드벤처 피에스피고요. 저번에 육 화 니드몬의 분노까지 했죠. 근데 원래 칠 화가 원뿔몬의 포효거든요. 이제 육 화와 칠 화 사이에 있는 그 에피소드를 담은 그런 스토리 같네요. 자, 한번 해볼까요? 이 세계의 비상식에 당황하는 일행, 그런 그들 앞에. 자, 메인은 석이고요. 파티는 성숙기 진화할 수 있는 애들로 해야 돼. 그러니까 일단 텐타몬 좋고요. 그리고 아구몬은 필수지. 에피소드 스타트.
ジョー、どうしたんだ？
석아 왜 그래? 멍하니 있고. 아니, 우리가 여기 오고서부터 여러가지 일들이 있었지 싶어서. 아, 갑자기 감회에 빠졌죠.
うんうん。
어, 어, 확실히 여러가지 있었지. 애들이랑 캠핑하러 온 걸 텐데 어느샌가 디지몬이라는 게 있는 이상한 세계를 헤매고 있고 말이지. 이상한 세계?
ジョー。
너무해 석아! <laughs> 다시 슈라몬 표정 봐. 졸라 귀엽죠? 미, 미안해. 하지만 얌전한 디지몬을 흉폭하게 만드는 저 검은 톱니바퀴. 어, 확실히 검은 톱니바퀴 무섭지. 여기까지 진화힘 덕에 어떻게든 헤쳐나왔지만 말이야. 한시라도 빨리 원래 세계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낼 수밖에 없어. 걱정도 많네. 석인 내가 시켜준다니까. 응. 새끼 고맙다고는 해야지 새끼야. 야, 돌아다니다 보면 뭐가 또 나오겠죠? 에, 슈라몬 가자. 아, 난 이 게임 그래픽 분위기가 좋아. 머슈몬? 저런 족밥은 상대하지 않는 게 편해요. 모노크로몬? 얘는 좀 세기 때문에 상대하지 않는 게 좋아요. 아우, 아이템이 있죠. 뭐냐? 어, 공격 부스트? 개꿀. 가자 가자. 야, 지금 보니까 석이 옷 좀 입을 줄 아는데? 새끼 좀 멋있어. 가자 슈라몬. 어, 쿠가몬이다. 이거 뒤에서 기습해야 제가 턴이 먼저 와요. 한번 싸워볼까요? 야, 선수 쳤다! 미친 두 마리였네. 쿠가몬과 모노크로몬. 자, 이거 작전을 세울 수도 있고 염병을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슈라몬 진화 못하니까. 아, 전공기 물고기 행진! 타다닥! 아, 아구몬 이제 진화할 수 있죠. 얘 성숙기이기 때문에 진화해서 싸워줘야 돼요. 아, 그레이몬! 야! 메가파이어로 누구부터 잡을까? 일단 쿠가몬을 때려 잡읍시다. 야, 미친 한 방에 뒤졌네? 오우 쉣. 텐타몬도 진화해. 텐타몬 진화! 갑테리몬! 전기 충격! 야, 갑테리몬 왜 이렇게 약하니? 들이받기! 음, 족밥이죠? 하지만 쇼크를 먹어서 아래 턴이 밀렸어요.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턴으로 돼 있는데 이번에 한국에서 새로 나오는 디지몬 슈퍼럼블이라는 게임도 이런 방식의 턴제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 메가파이어! 나는 나쁘지 않아, 이런 턴제. 내가 기대한 게 뭐 다른 엠엠오알피지처럼 오픈 월드 방식이어서 약간 실망을 했지만 들이받기! 아! 이제 평타만 때리면 알아서 뒤지겠죠? 아, 미스! 이런 젠장.
흐랴! 한 번 더. 흐랴! 파도 타기. 아, 이건 전체 공격기네. 물고기 행진. 야, 이것도 전공기긴 한데 십구밖에 안 달아? 이런 쓸모없는 하등한 물고기 새끼들. 닥터피쉬네 이 정도면. 야, 잡았죠? 아, 빅토리. 경험치는 전부 다 없습니다. 야, 이제 그냥 상대하지 말자. 나 이쪽으로 가고 있던 거 맞지? 아니야, 원매몬 저리가. 형님. 오, 피해 피해 피해. 성숙기는 상대하지 않는 게 좋아요. 상당히 세기 때문에. 아이템이죠? 미친, 이쪽이 아니었네? 막다른 길이네요. 개 같은 거. 다시 돌아갑시다. 으액! 휴! 저 녀석 왜 나, 날 공격하지 않았지? 착한 놈인가? 아, 형님! 아, 쌍놈 새끼야! 뒤질라고. 뒤를 당했다! 이러면 상대가 먼저 공격해요. 내가 뒤를 당하면. 배설탄 투척! 얘들아. 이런 족밥은 그냥 평타로 존나 패줍시다. 에라이? 그래 그래 그래. 무당벌레답게 공격하는데, 야, 아구몬이 확실히 세다. 근데 아구몬 생긴 거 너무 이상해. 약간 지능이 낮아 보이죠, 아구몬. 어, 쿠가몬 또 있어. 이쪽이 길이 아니네. 도망가. 에, 건방진 거 가볍게 잡아주고요. 길이, 길이 어디지? 이쪽인가? 나 길을 잃었다. 어, 이쪽 맞네. 좋아. 어, 세이브 포인트. 여기다 세이브하면 체력이 찹니다. 아이템도 있네. 부드러운 모피 세 개. 아, 쓸데없고요. 가자 가자. 머슈몬 안녕. 지나갈게. 어, 뭐야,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채도가 낮아졌어. 어, 얘들아. 추추워. 나 시들 것 같아.
でも、 寒い のも悪か ないよな。
근데 추운 것도 그럭저럭 괜찮지 않냐? 에? <laughs> 그치만 눈이 오면 눈싸움도 하고 이글루도 만들고 말이야.
雪が降った ら 雪合戦 やったり。
눈싸움 말이지. 오랜만에 승부가 되겠군. <laughs> 매튜 신난 거 봐요. 이 새끼. 뭐야, 눈싸움이 뭔데? 아, 이건 아구몬 목소리인데. 뭐야, 눈싸움이 뭔데? 친구들끼리 눈덩이를 던지면서 노는 놀이야. 한소리 목소리 뭐였지? 제가 이 개월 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럼 이글루란 건? 먹는 게 틀림없어. 다들 텐타몬의 말에는 대답도 안 해주는 거야? 저런 철부지들 기운이 떨어지면 아양도 못하게 돼. 먹을 거 구하기 쉽지 않을 텐데 난 모두를 지키지 않으면 안 돼. 아, 발동했죠. 서기의 책임감. 놀랍게도 열세 살 육 학년이지만 맏형이에요. 내가 제일 큰 형이니까 부들부들. 모두를 지켜야 해. 부들부들. 역시 성실의 문장답게 성실해요. 자, 모두를 지키러 돌아다녀 봅시다. 진짜 디지몬 어드벤처는 캐릭터들을 하나같이 너무 잘 만들었어. 괜히 명작이 아니에요. 약간 싸이의 강남스타일 같은 거지. 아무리 다음 게 좋았어도 강남스타일 넘는 노래가 없듯이 어드벤처 다음 시리즈가 좋은 게 아무리 있었어도 어드벤처는 못 넘었어. 아, 새로운 길 발견. 뭐야? 오! 눈지역이죠? 지나갈게 머시몬. 안녕 원매몬. 아, 형님. 응, 꺼져. 일동 느낌표 느낌표.
앞으로는 어떡하지? 일단 어딘가 가보자. 여기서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 뭐? 이 눈밭을 말이야? 더 이상 가는 건 무리야. 앞은 눈밭이고 뒤는 까마득한 사이인데 어느 쪽에는 나갈 수밖에 없잖아? 잠깐만 기다려. 이상한 냄새가 나. 이거 혹시 고기 냄새? 아, 저거다. 연기가 나오고 있어. 이 냄새는 온천이야. 온천? 아니 이런데 온천이 있다고요? 일단 가는 길에 아이템 두 개 떨궈져 있는 거 먹고요. 뾰족한 엄니, 험악한 척추. 척추가 험악해? 아래 모노크롬 있죠? 무시하고 온천을 향해 let's go. 야! 잠깐, 물이 펄펄 끓고 있잖아.
これじゃあお風呂に入れ
이래가지고 목욕 못하잖아. 하지만 따뜻할 거야. 왜 자꾸 아구몬 목소리가 나오죠? 일단 추위는 피할 수 있겠어. 한가로운 소리 하지 마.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あるよ。
있어, 저기 봐. 느낌표 느낌표. 아니 냉장고? 아니 이런 곳에 삼성 냉장고가.
なんでこんなとこ
왜 이런 곳에 냉장고가?
あー、ラッキー。
아, 잘됐다. 어? 이거 그 장면 아닌가요? 냉장고에 계란이 들어있고 거기서 바위를 구해서 꼬마 불꽃과 파란 불꽃으로 바위를 달굽니다. 거기다가 계란 후라이를 해가지고 이제 간장이냐 뭐냐 싸우는 장면. 이건 말도 안 돼. 비상식적이야. 아, 그 장면이 아닌가 싶네요. 아무튼 냉장고를 향해 let's go. 애들한테 말 한 번씩 걸어볼까? 테일이. 기합을 넣으면 참을 수 있지 않을까? 미친놈. 테일아, 대친 문어가 돼버려. 씨. 아, 테일이가 대친 문어가 되고 싶나봐요. 매튜. 끓는 물은 이제 완전 질렸어. 온천에 들어갈 때가 아니잖아. 그건 그렇지만 자막에 신테일이로 나오는 건 번역 오류입니다. 온천이라고 하면 서기영화는 뭐가 떠올라? 역시 달걀이지. 난 달걀 까는 거 서툴러서 일일이 벗기면 손이 아파. 이 새끼 왜 찡그려? 그건 어리니까 요령이 없어서 그래. 안돼, 그런 무시 발언하지 마. 이럴 수가. 만약에 오락실 게임을 골랐다면 저는 유대 랭크가 올랐을 거예요. 안녕 소라야. 온천하면 역시 탁구가 아닐까? 아, 일본이라 약간 그런 문화가 있죠. 온천에서 노는 건 역시 오락실 게임. 하지만 소라는 약간 위에 걸 골라야 유대 랭크가 올라갈 것 같아요. 온천에서 탁구라니 해본 적 없어. 정말 엄청 재밌는데. 그래? 그럼 다음 온천에 가면 탁구로 도전해볼게. 그래 그래, 도전 정신. 아, 그렇죠. 유대 랭크 up. 이 새끼들. 미나야. 온천이라고 하면 역시 그거지. 역시 달걀이려나? 맞아 맞아, 온천 달걀에 초콜릿이랑 설탕 넣는 거 완전 좋아해. 미나는 취향이 또라이예요. 달걀이랑 초콜릿을 같이 처먹는데. 그 그래 마, 맛있을 것 같네. 아, 유다랭크 up 좋아. 한소리 너 왜 구석에 박혔냐? 온천하면 서경은 뭐가 생각나? 역시 만주지. 주지? 나도야. 역시 온천 선물이라고 하면 만주지. 자, 한소리가 유대랭크도 up됐고요. 뭐가 들어있는 걸까? 좋아, 열어버려. 벌컥. 아, 역시 달걀들이 들어있죠. 느낌표 느낌표.
달걀이다. 오늘 저녁은 이걸로 결정이다. 잠깐 기다려. 남의 걸 먹대로 먹는다니 도둑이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없지 뭐. 배가 고픈데 어떡해. 매튜 이 자식 허기 앞에 굴복했구만. 사정을 이야기하면 알아줄 거야. 굉장히 낙천적이죠. 지금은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라고. 에에. 어쩔 수 없는 다수결. 소수가 희생해야 돼요. 야! 계란말이에 계란 후라이. 또 매튜가 요리를 잘하기 때문에 매튜가 요리를 해줬을 거예요. 그거를 이제 테일이가 배워가지고 현실 세계 갔을 때 나리한테 계란말이 해주죠. 뭐해 서가 안 먹어? 갑자기 집 생각이 나서 하, 집에 가면 이런 고생 안 해도 되잖아. 현자 타임 왔네 이 새끼. 저기 얘들아, 달걀 부침에 못 뿌려 먹어? 안돼 소라야, 그런 발언은. 달걀 부침에 소금이랑 후추 정해져 있잖아. 난 간장이야. 아, 간장까지는 인정이야. 마요네즈 이건 좀 이상하죠. 나는 참기름인데. 난 식초에 찍어 먹어. 모두 이상해. 달걀 부침엔 설탕이지. 초콜릿을 얹은 것도 완전 좋아. 이 새끼가 문제예요. 얘가 서기의 이성의 끈을 끊어버렸어. 또라이 새끼. 초콜릿? 너희들 달걀 부침에 그런 이상한 걸 뿌리는 거야? 달걀 부침엔 간장도 마요네즈도 아닌 소금과 후추라고. 어? 소금과 후추 그 이외에는 있을 수가 없어. 서기는 꽉 막혔다니까. 남이 뭘 뿌려먹든 뭔 상관이야. 어, 대연자 슈라몬의 한마디. 맞는 말이죠. 뭘 뿌려먹든 뭔 상관이야. 내가 어디가 꽉 막혔다는 거야? 이제 서기의 하루 동안의 스트레스가 터졌죠. 자기는 책임감에 아이들을 케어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다가오는데 밤이 돼서야 집 생각은 나고 애들이 이상한 소리만 쳐야 되니까 화가 났죠. 그것도 모르냐 이 바보야. 이봐 서경 진정해. 시끄러워. 난 진정하고 있어 언제든. 오늘은 형답지 않아? 혹시 피곤해서 그래? 안 피곤하다고? 이상한 건 바로 너희들이야 하고 뛰쳐나가죠. 난 잘못한 거 없어. 이상한 건 이상한 건 쟤들이야. 하지만 유일한 친구 슈라몬이 위로주러 왔죠. 서기 녀석 마음이 편해지면 좋을 텐데. 그 서기의 좋은 구석이기도 하지만 여긴 갈 수밖에 없잖아.
こは行くしかない だろう。
아, 여기서 건방진 테일이와 매튜가 싸워요. 싸우는 이유 뭐냐? 높은 산이 있는데 거기에 가서 주변을 둘러봐야 되냐? 아니다. 위험하다. 가지 말아야 된다로 싸우죠. 아니 좀 더 안전한 방법이 있을 거야. 왜 그래? 뭘 다투고 있어? 저 파워산에 갈지 가지 않을지로 다투고 있어요. 아, 저 산이죠. 얘 그래픽 봐라. 저기로 가면 경치 둘러볼 수 있잖아. 그렇게 우물쭈물 대면 끝이 안 나 임마. 네 무모한 짓에 따르게 해서 모두를 위험에 처하게 할 셈이냐고. 저 산에는 무서운 디지몬이 잔뜩 살고 있어. 아, 피오몬이 은근슬쩍 매튜 편을 들죠. 쌍놈의 새끼. 서가 두 사람을 말리자. 둘 다 진정해. 침착하게 얘기로 풀자. 그래서 서경은 어떻게 생각해? 어느 쪽에 이게 찬성하냐고? 확실히 저 산은 전망을 볼 수 있어. 하지만 무서운 디지몬이 있어. 만화에서는 양쪽이 다 옳다고 하죠. 저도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아, 정말이지 도움이 안 되네. 어쨌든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자. 난 절대로 찬성할 수 없어. 이야기를 들어봐 둘 다.
그만! 세 명 다 이제 그만해! 오늘은 이제 늦었으니까 나머진 내일 얘기해. 자, 그만 가자. 역시 소라가 잘 부조를 해주네요. 하지만 모두가 잠든 틈. 좋았어. 아무도 안 깨있군. 파워선에 오르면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 수 있을 거야. 그렇죠. 파워선에 올라가는 테일이의 의견과 모두 가면 위험하다는 매튜의 의견, 둘을 종합해보면 한 명이 희생해서 가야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오죠. 그래가지고 서기가 밤늦게 몰래 갑니다. 아무도 허락해주지 않을 거니까. 내가 내가 제대로 하지 않으면 안 돼. 하지만 슈라몬만은 달라요. 눈치채고 매튜를 따라오죠. 아, 다음 화 원뿔몬의 포효. 아, 다음에 봐요.